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피처스입니다. 이제 오늘은 어, 요즘 놀고 있다가 버파가 좀 업데이트를 했나봐요. 뭐 오월 삼일이 삼일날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고 또 새로운 신캐가 뜬다고 합니다. 오월 삼일이 언제냐 하면 어, 내일이 월요일이고 어, 목요일이네요. 목요일. 다음 주 목요일. 다음 주 목요일에 뭐가 오나봐요. 뭐 이상하게 생긴 게 있고 또 무슨 총같이 생긴 게 있고, 이것도 오월 삼일날 목요일날 업데이트가 다 될 건가봐요. 가운데 있는 건 아무래도 캐릭터 같아요. 캐릭터. 딱 봐도 캐릭터죠, 캐릭터. 그리고 또 옆에 거는 모르겠고 다른 건 뭐 업데이트가 그다지 평균적이네요. 뭐 오월 삼일날 이 신캐도 한번 사볼까 합니다. 뭐 신캐도 사볼 건데요. 어, 딱 봐도 어, 여자같이 생겼지, 여자. 어디 보자. 여기 현재 가지고 있는 여자 중에 하나, 현재 모든 캐릭터 중에서 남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명이, 열 명이네요. 캐릭터 총. 남자 캐릭터 열 명, 여자 캐릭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열다섯 명인 총. 다시 제대로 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에 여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명, 열다섯 명이네. 열다섯 명. 열다섯 명에 추가로 하면 총 열여섯 명이죠. 열여섯 명. 만약 저게 여잔, 여잔데, 여자 같아 보이는데, 이건 여잔지 남잔지는 알 수가 없어. 머릿결만 봐서는. 여자인가, 저거? 일단 제 생각은 여자입니다. 여자. 근데 여잔데 남자같이 생겼으면 참나. 내 예상이 틀린 거겠지. 오월 삼일에 한번 들어와봐서 저 신캐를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. 이상. 감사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